안녕하세요, 제인쌤입니다. 우리 오늘 보수를 이용한 런지 동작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. 자, 한쪽 다리를 보수 위에 올려주시면서 자연스럽게 앉았다가 올라오는 동작이에요. 자, 무릎이 너무 발끝보다 앞으로 안 나오게 노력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내가 무릎이 아프지 않다면 그대로 자연스럽게 앉았다가 올라오는 동작으로 반복해 보실게요. 먼저 오른쪽 다리를 보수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다섯 번, 왼쪽 다리 올려놓고 다섯 번 진행한 다음에 한 발씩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 열 번 진행해 보실게요. 뒤에 발을 보수 위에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무게중심을 앞쪽이 아닌 뒤쪽에 두셔서 양발에 오 대 오로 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. 호흡을 마시는 호흡에 뒤에 무릎을 구부리면서 앉았다가 내쉬는 호흡에 올라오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한 번만 더, 다섯. 자, 우리 반대쪽도 해보실게요. 그대로 방금 전에 했던 내 발 옆에 그대로 놓으시고 반대쪽 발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갑니다. 마시면서 앉고 내쉬면서 올라옵니다. 하나, 둘, 무게중심을 앞발과 뒷발에 계속 오 대 오로 주셔야 돼요. 넷, 마지막 다섯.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한 발씩 섞어서 가볼게요. 그대로 발이 일직선으로 가셔야지 보수 위에 잘 떨어질 수 있겠죠. 불안전한 면에 발이 닿자마자 무게중심을 동시에 주시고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 주셔야지, 그래야지 밸런스가 같이 길러질 수 있습니다. 반대쪽 가볼게요. 둘, 바로바로 갑니다. 셋, 내려갈 때 호흡을 마시고 올라올 때 내쉬면 돼요. 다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두 개 더, 아홉, 마지막 한 번 더 갑니다. 열 개. 자, 이렇게 뒤쪽에 보수를 올려놓고 계속 무게중심을 잡으려고 하면 훨씬 더 힘든 게 느껴지시죠? 이번에는 다리도 엉덩이도 탄탄해지는 느낌이 나셨을 거예요. 지금까지 제인쌤이었습니다.